안녕하세요, 다꾸신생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스티커가 좀 적죠? <laughs> 사놓은 게 아직 덜 와가지고 일단 온 것만 먼저 까가지고 올리기로 결정하였습니다. 우와. 왜냐면 안 까고 기다리기 너무 힘들어서.
좋아. 아주 좋아.
일단 바로 까보겠습니다. Let's go! 뭐가 이렇게 두툼해? 덤을 이렇게 크리스마스 스티커를 주시네요. 대박. 요거 덤. 타끼는 요 타코야키가 주인공인데요. 귀여운데 가격이 너무 착해가지고 일단 신상 세트를 두 팩을 사봤어요. 요래. 3, 4, 5, 6, 7, 8. 신상 세트가 이렇게 4개거든요. 4장에 3,600원. 와우. 미르스틴. <gasps> 미쳤죠, 완전. 너무 귀엽다. 일단 신상 두 세트. 산타, 타코야끼, 우주, 막혔다. 빨리 생각해라. 백설공주? 난쟁이? 백설공주가 없는 난쟁이. <laughs> 이렇게 신상 세트고요. 너무 귀여워. 뭐야, 잠시만. 뒷돼지에 이렇게 옷 입히기 인스가 있어요. 그럼 혹시? 와우. 다 똑같은 건가? 와우. 옷 입히기 미치도록 하겠네요. <laughs> 근데 이거 아이디어 좋은 것 같아요. 뒷돼지도 안 버리고. 잘라 쓰는 거니까 쓰고 싶을 때 쓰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반짝이 들어가 있는 거. 이거는 컨페티, 피크닉. 이거는 데코템인데 하트 반짝이에요. 이것도 한 장에 1,300원이었나?
와, 좋네. 요것도 가성비 진짜 좋죠. 이거는 안 샀는데. 아, 이게 서비스인가 봐. 요렇게를 서비스로 주시네요. 대박. 컨페티 사봤고, 데코부터 캐릭터까지. 다음은 1300K에서 구매한 건데요. 영이의숲 밤토리 상점 랜덤팩.
Let's go!
뭐 많다. 리무버블 3장. 귀여운 쿼카. 저는 꼬카인 줄 알았는데 코카더라고요. 쿼카. 리무버블 준비. 그 다음에 실스 7장. 귀엽다. 여기 영이의숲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많으시던데, 근데 저는 지금까지 영이의 숲을 한 5번 정도 산 것 같은데 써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. 다 <laughs> 나눠줬나봐. 비, 핫도그, 기분, 똑같은 거 아니지? 아, 2탄, <laughs> 운동, 체리, 목욕, 세수, 샤워, 씻기. 10,000원에 7장. 이것도 금방 품절된 걸로 알고 있는데 다행이다. <laughs> 다음은 밤토리. 밤토리는 처음 사보는데요. 와, 대박! 완전 대왕! 대왕 리무버블 한 장, 대왕 스티커 한 장, 하트 스티커, 그리고 1, 2, 3, 4, 5, 6. 우와! 두 장씩 들어있나봐. 대박. 여기는 다른 데랑 다르게 이렇게 사각 스티커로 나오는데 이거 두 장씩 들어있대요. 대박. 제주, 과일, 봄, 유치원, 파리. 요거는 한 장인데 뭔지 모르겠네. 집 앞에서?
이 뭔 개소리야!
밤토리 상점. 이거 10,000원에 구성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? 그리고 오늘 도착한 리노프렌즈. 여기는 제가 얼마 전에 서포터즈도 됐어요. 근데 서포터즈 되든 말든 일단 샀습니다. <laughs> 너무 귀여우니까. 요거는 신상 메모지인 것 같은데 요거는 아마 다음 마켓에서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<gasps> 너무 예쁘다. 신상 떡메, 리무버블, 리무버블. 요거는 다 있는 거. 이거 트리 너무 귀엽네. 트리. 벌써부터 크리스마스 느낌. 귀여워. 미안하다. 이거는 크리스마스 신상팩인데요. 와, 일단 색깔부터 너무 예쁘죠? 오메 오메. 크리스마스 트리 꾸미기. 이거는 입맛에 맞게 꾸미면 되니까. 아, 요렇게구나. <gasps> 재밌겠는데? 이거는 혹시나 실패할 수도 있으니까 하나 더 사야겠다. <laughs> 너무 예쁘죠? 트리에다가 반짝반짝. 요거는 스노우볼. 제가 저번에 스노우볼 같은 거 소개하면서 미러 볼이라 해가지고 <laughs> 그 노래방 미러 볼이랑 다른 건데 <laughs> 스노우볼입니다. 이거는 크리스마스 파티. 와, 따 이쁘다잉. 요거 이렇게 떡메랑 세트. 선물 배달. 진짜 크리스마스죠? 이거는 지난번 소개해드렸던 펜돌이의 크리스마스. 이번에 출시한 대망의 마스킹 테이프. 두둥. 요 땡땡이 세 종류. 그리고 크리스마스 가랜드. 이거는 리노프렌즈 마트입니다. 지난번처럼 제가 마스킹 테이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
이거는 색깔별로 있는데 리노프렌즈로 도배돼 있는 거예요. 너무 예쁘죠? 이번 마테. 특히 이 크리스마스 요 가랜드는 너무 소중해. 어떡하냐? <laughs> 대박이죠? 완전 추천! 저 다꾸하기 되게 귀찮았는데 갑자기 막 다꾸하고 싶어졌어요. 이게 뭐야.